여러분, 지금 폴리메시에서 엄청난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영상을 올렸습니다. 현재 폴리메시 코인이 자체 NFT 출시 계획과 함께 mainnet 업그레이드, 엄청난 호재와 모멘텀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엄청난 하락이 나오고 있죠. 그런데 이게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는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세력이 이미 폴리메시 코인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현재 세력들은 비트코인의 악재를 교묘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약세로 불안정해 보이지만 이것은 세력들의 작전이에요. 의도적으로 가격을 하락시킨 다음에 웨이브코인의 강력한 호재를 이용해서 가격을 다시 끌어올리고 매도를 할 것이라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정보를 알고 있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세력의 움직임입니다. 지금 코인의 시장에서 뭔가 수상한 움직임이 계속 포착되고 있습니다. 처음엔 우연인가 싶었는데 이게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확실한 증거들이 나오고 있어요. 세력은 절대 개미들에게 쉽게 수익을 주지 않는다. 이게 제 결론입니다. 세력들은 개미들이 돈을 쉽게 버는 것을 절대 허락하지 않습니다. 세력들이 만든 차트에 개미들이 바글바글 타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세력의 입장에서는 절대 반가운 상황이 아니에요. 결국 개미들을 떨궈내야만 자신들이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세력에도 등급이 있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세력의 등급에 따라 매집 방식, 차트 패턴, 그리고 매도 타이밍이 전부 다르기 때문입니다. 정확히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주포 세력, 진짜 큰 손입니다. 자금 규모가 수천억 단위로 움직입니다. 주포 세력은 보통 작업 기간이 길고 시장 상황을 완전히 통제를 하고 업황이 좋아지면 대시세를 터뜨리는 게 특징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중급 세력인데요. 자금의 규모가 수백억 단위로 움직입니다. 중급 세력들은 보통 작업 기간이 짧고 적당히 올리고 던지고 나갑니다. 단기 수익을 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막손 세력인데요. 단타 세력이라고도 하는데요. 자금의 규모가 작아서 주로 단타 위주로 움직입니다. 차트에서 급락이 반복된다면 조막손 세력이 흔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좌표를 찍어주고 개미들을 현혹시키다가 빠지는 패턴들이 많습니다. 가격이 하락을 해도 거래량이 나오지 않죠. 개미들이 버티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세력들이 가만히 둘까요?
절대 아니에요. 세력들은 한번 크게 흔들면서 개미들을 털어내야 합니다. 만약 지금 여기서 크게 박살난다면 개미들이 패닉에 빠질 거예요. 그렇다면 세력들은 어떻게 할까요? 개미들이 던진 물량을 아주 싸게 매집합니다. 그럼 개미들이 던진 코인을 싸게 다 주워 담은 뒤에 시세를 다시 끌어올립니다. 결국 누가 돈을 버는 거예요? 세력이죠. 개미들은 고점에서 반토막 나서 손절하는데 세력들은 그 물량을 받아먹고 가격을 다시 끌어올려서 최대 수익을 챙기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저는 코인 유튜버로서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와 팩트를 전달드리기 위해서 각종 기사를 찾아보던 중 뭔가 수상한 움직임을 포착했습니다. 며칠 전 유튜브에서 코인 이름과 함께 힌트라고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구독자 수가 엄청 많은 채널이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그 채널에 올라온 영상은 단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매우 짧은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의 내용은 아무것도 없이 흑백 영상이었고요. 영상 중간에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길래 호기심에 들어가 봤습니다. 거기 엄청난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특정 가격이 제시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가격이 찍히자마자 방이 폭파됐습니다. 실제로 그 텔레그램 방에서 제시한 가격 이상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게 끝이 아니고 며칠 후에 똑같은 방식으로 다시 업로드가 됐고 마찬가지로 텔레그램방 링크와 함께 가격이 나왔고요. 방이 폭파됐습니다. 이쯤 되니까 이거 진짜 장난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누군가 시세를 의도적으로 움직이는 걸까요? 제가 며칠 동안 이 움직임을 지켜봤는데 100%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맞아떨어지는 움직임을 보이더라고요. 그렇다는 건 이걸 알고 있는 특정 세력 집단이 이러한 행동을 통해서 시세를 조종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제가 직접 캡처한 증거도 있습니다. 문제는 이 정보가 너무 빠르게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특정 코인에 대한 실시간 움직임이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주세요. 결국 중요한 건 정보를 먼저 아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세력들은 이미 알고 움직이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그 정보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위번호로 궁금하신 코인명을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극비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 최대한 빠르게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귀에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X였습니다.